안녕하세요. 네, 저는 1993년에 태어난 이형근이라고 합니다. 마르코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걸로 많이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네, 가수로서는 이제 열혈남아 그리고 유앤비로 활동을 했었고요. 배우로서는 2012년도쯤에 하이킥이라는 시트콤의 남주의 친구 역할로 나섰고요. 올해 초에 리플레이라는 웹드라마에서 심태영 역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가수 활동할 때 3분이라는 시간 안에 이제 모든 걸 이제 춤, 노래, 표정, 난 최대한 멋있게 나올 거야 이런 생각이, 배우는 그 배우 캐릭터에 대한 삶, 캐릭터가 살아왔던 환경이나 이런 분석을 하게 되니까 최대한 그 이입을 시켜보려는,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진짜 한 분만 쳐다봤는데요. 류승범 선배님인데요. 그래서 연기적으로나 캐릭터적으로나 닮고 싶습니다. 네, 저는 시트콤 장르를 좋아하고 약간 코믹 요소가 들어간 캐릭터로 여러분께 보여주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릴러, 아찔한 그런 위험한 스릴러 좋아하고요. 사실 그거에 약간 조합을 대보자면 저는 반전이 있는 캐릭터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전에 감독님들도 다 그런 말 하더라고요. 이 귀여움 안에 뭐 악한 게 있으면은 아, 재밌겠다라고. 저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저는 일단 대표적으로 이제 표정 같아요. 제 표정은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제 장점 같아요. 회색으로 할게요. 아, 회색 같아요. 사실 회색을 좋아하기도 하고 회색은 어느 색이다 다 잘 묻더라고요. 조합이 잘 된다? 제가 어느 곳을 가든 어느 방송을 하든 어느 환경을 가든 다 잘 어울릴 자신이 있어가지고 회색을 좋아합니다. 회색 좋아요. 그레이. 마르코는 그냥 마르코다. 저는 나는 나이다. 저는 저 자신을 너무 사랑하고 이제 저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많이 합니다. 이제 마르코를 어떻게 해야 더 다양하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고민하고 그냥 딱 그 캐릭터 그 자체인 것 같아요. 마르코, 사람들이 보는 그 마르코 맞습니다. <laughs> 장난꾸러기예요.
한방 패기. 저는 <laughs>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시켜만 주신다면 뭐든 하겠습니다. 거부 안 합니다. 10년 뒤 마르코에게 하고 싶은 말인데요. 형근아, 너는 10년 뒤에 어떤 일을 하고 있을지 나는 예상이 간다. 너무 잘하고 있어. 그대로 쭉 가는 거야. 지금처럼만. 아, 잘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마르코였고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 좋은 활동으로 여러분께 찾아뵐 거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 많은 사랑, 관심 주세요. 많관부 아시죠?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마르코였습니다.